안녕하세요. 건강을 그리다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음식 치맥 다들 아시죠? 글로벌 시대, 우리나라 치킨이 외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정도로 발전해왔고 우리나라 음식점 중 가장 많은 매장을 손꼽으라 해도 치킨을 빼놓을 수 없을 건데요. 어린 시절 아버지 월급날이면 노란 봉투에 담긴 치킨을 가슴 깊이 넣어서 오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맛있는 치킨에 아버지의 사랑까지 더해져 더욱 그 맛을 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치킨은 기쁠 때도 우울할 때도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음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치맥이 우리를 건강을 위험에 빠뜨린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치맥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쩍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엑스레이와 씨티를 통해 우리의 뼈를 관찰해서 종합검진을 하는 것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과거 유골, 즉 미라를 통해 과거에 뭘 먹고 뭘 입고 어떤 병에 걸려서 죽었는지까지 알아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이 발견된 질병이 바로 통풍이었다고 합니다. 통풍은 바람만 스쳐도 엄청난 고통을 유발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십사 세 조선의 세종대왕이 음식은 잘 먹지만 운동을 너무 싫어해서 걸렸었던 질병이라 합니다. 그만큼 잘 먹는 사람들에게 걸리는 병으로 왕족들이 많이 걸리던 병이었다고 합니다. 통풍은 질병 중에서도 가장 고통이 극심하다고 해서 병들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통풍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풍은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거나 직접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바람만 살짝 스쳐도 아프다 하죠. 어떤 분들은 사랑니 아픈 통증의 십 배 이상으로 아프다고 하고 일부 여성들은 아이를 낳는 고통보다 더 아프다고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통풍은 관절과 관절 사이에 별사탕 모양의 요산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쌓이면서 발생하는 것인데요. 별 모양 다들 아시죠? 어떤가요? 뾰족하게 날카로운 부분들로 둘러싸여져 있죠? 이것들이 관절들을 찌르고 있는 것이니 깨진 유리 조각으로 찌르고 있는 것과 동일한 통증을 갖는다고 합니다. 조금이나마 이 통증이 이해가 되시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시죠? 통풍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이나 여행을 하지 못하고 삶의 질 또한 떨어질 수 있으니 통풍에 대해 오늘부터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그렇다면 이 요산이 왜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쌓이는 걸까요? 우리는 삼시세끼 식사와 간식, 야식 등 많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의 영양성분을 섭취하고 소화를 시키고 배출을 하는 활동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탄수화물과 지방은 이산화탄소와 물로 배출이 됩니다. 그런데 단백질은 이산화탄소와 물만으로 배출되지 않고 아미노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미노산이 단백질을 분해하여 우리 몸에 흡수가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생성되는 게 암모니아입니다. 이 암모니아를 몸 밖으로 배출하려면 상당히 많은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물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지 않고 요산을 거쳐 요소로 변형을 시켜 소변으로 배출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이 간에서 이루어지는데 만약 간 기능이 저하되었다면 요산이 요소로 전부 변형되지 못해 남는 요산이 혈액을 통해 우리의 몸을 떠돌아다니다가 생기는 질병이 통풍입니다. 그렇다면 요산이 어떻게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게 될까요? 단백질의 일종으로 퓨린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이 체내에서 대사되지 않고 찌꺼기로 남으면 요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 퓨린은 육류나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고기나 생선을 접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왕족, 귀족들이었기에 왕족병, 귀족병이라고 불러졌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다들 귀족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십삼 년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십이 년 이십육만여 명의 통풍 환자 수가 이십일 년에 사십구만여 명으로 거의 두 배가량 증가했고, 특히 이공삼공 젊은 세대에서 십칠 년 팔 점 칠만 명에서 이십일 년 십이 점 사만 명으로 거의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통풍에 걸리는 세대는 사십 대에서 가장 많이 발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젊은 층에서 많이 늘었을까요? 수치가 증가한 원인은 코로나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배달 음식점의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달했다는 기사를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기름진 음식 배달을 많이 시켜 먹었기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고위험 음주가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렇듯 통풍의 직접적인 원인 첫 번째는 술이고, 만약 술을 먹지 않는데도 통풍이 왔다. 그러면 두 번째 원인은 당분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 두 가지 원인이라고 하네요. 술 먹고 당분을 먹어서 통풍이 왔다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 합니다. 일반적으로 혈관의 문제로 오는 질병이 당뇨, 고지혈, 고혈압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여기에 통풍까지 있다는 거 오늘부터 확실히 알아두세요. 혈관 문제가 위험한 이유가 혈관에 문제 생기면 신장질환이나 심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통풍에 걸렸다면 우리 몸에 곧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신호를 보내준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대부분 통풍 치료에서만 멈추십니다. 통풍의 치료는 증상을 완화시키는 것이지 통풍이 완치되는 것이 아니니 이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통풍은 어디에 누구에게 잘 생길까요? 우선 통풍은 여성보다는 남성에게 더 잘 발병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여성은 생리혈로 추가로 요산을 몸 밖으로 더 배출할 수 있기도 하고 여성 호르몬 또한 요산 배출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의 경우는 근육질 몸매를 위해 많은 양의 닭가슴살을 드시는 분들이 많고 가수 김종국 씨도 통풍에 걸려서 방송에 나온 적이 있었죠. 그리고 알코올 소비량이 여성이 증가하는 추세라고는 하나 남성이 여성보다 폭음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높고 소비량은 사십 퍼센트가량 높다고 하니 확실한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통풍은 주로 엄지발가락에 잘 생기며 이는 팔꿈치, 무릎관절, 발목 등의 급작스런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 형태는 엄청 빨개지고 붓고 뜨거워져서 건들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이 발생합니다. 건들지도 않고 건드는 흉내만 내도 아프다고 합니다. 이것을 장기간 방치해둔다면 결절이 튀어나와 신발을 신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집니다. 통풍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해두면 전신성 대사질환으로 체내에 쌓인 요산으로 신장기능 이상과 신부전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통풍 환자의 심혈관계 사망 위험은 정상인의 두 배에 달한다고 하니 빨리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통풍의 예방을 위한 관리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통풍을 치료하는 약은 요산을 배출하거나 억제하는 두 가지 종류의 약을 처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약의 부작용이 커서 약만 믿고 평소의 생활 식습관대로 생활하다가는 다른 질병을 불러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저 이 약은 요산 수치를 일시적으로 낮춰줄 뿐 치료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통풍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걸렸다고 하면 완치가 없기 때문에 평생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통풍을 예방하려면 우선 퓨린이 들어간 음식의 양을 줄이는 게 중요한데, 안타깝게도 대표적인 음식을 꼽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주 그리고 또 많이 먹는 바로 치맥입니다. 치킨은 기름기가 많은 육류인데다 맥주까지 마시니까 통풍에는 가장 최악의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치맥을 과연 적당히 한 잔에 한 조각만 먹을 수 있을까요? 거기에 통풍약까지 드시고 계시다면 진짜 당장 멈춰야 됩니다. 육류 외에도 동물의 간이나 농축된 육수, 멸치, 오징어와 꽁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채소에는 시금치, 버섯, 콩, 그리고 효모가 들어간 맥주나 막걸리, 포도주 같은 술이 포함됩니다. 일반적으로 카더라 통신을 들어보면 통풍은 맥주를 먹는 사람이 잘 걸린다, 그래서 소주를 먹으면 괜찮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술은 통풍에 좋지 않으니 평소 적당히 먹는 습관을 기르시고, 만약 통풍에 걸렸다면 술을 먹는 것은 당장 멈춰야 합니다. 최근 많은 젊은 사람들이 통풍에 걸리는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탄산음료, 과당음료도 많이 마시기 때문에 통풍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젊은 층의 경우에는 아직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에 진입하기 전이기 때문에 반드시 올바른 식습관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통풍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먹으면 좋은 음식은 바로 레몬입니다. 이 레몬은 혈중 요산 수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레몬은 우리 몸속에서 탄산칼슘을 촉진시켜주는데, 이 탄산칼슘은 요산과 결합하여 혈액 속에서 요산을 용해시키는 역할을 하고 혈액 또한 산성에서 알칼리성으로 바뀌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효과는 레몬 속의 비타민씨가 간에서 독소를 중화하는 글루타치온이라 하는 효소를 생성하고 요로결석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 시트르산이 통풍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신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레몬을 꾸준히 먹으려면 금전적인 문제에도 부딪힐 수 있겠죠? 그렇다면 평소 물을 많이 드세요. 물을 많이 드시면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될 기회도 많아지고 물이 우리 몸의 해독이나 세척하는 역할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물 중에서도 알카리수를 마시면 좋다고 하는데 알카리수를 일일이 사서 마시기 힘드시니 쉽게 평소 다섯 잔의 물을 드셨다면 한 잔 더 마시려는 노력을 하는 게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 음식은 식초입니다. 식초는 일반적으로 산성의 물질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초는 실제 산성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알카리 물질을 남기게 되어 요산을 녹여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통풍은 진료를 받으면 최대 일주일 이내로 거짓말처럼 통증은 사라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통풍은 완치가 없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통풍을 방치시켜 신장질환과 심장까지 문제가 발생해서 삶의 질이 떨어지지 않도록 평소 안 좋은 생활 습관은 조금씩 바꿔나가시는 게 어떨까요? 잠깐의 지나침이 평생 치맥을 못 먹게 한다는 상상을 하니 끔찍합니다. 구독자분들이 항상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슬쩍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